저 날씨 요정인데 비 오고 있어요. 밤새 내렸어요. 근데 천둥도 친 건지 자는데 계속 우르르 쾅쾅 <laughs> 막 이러더라고요. 뭐지? 나 날씨 요정인데? <laughs> 일단은 그치지 않으려나? 사실 오늘 자전거 빌려가지고 여기 히타시라고 할 수 있나? 아무튼 여기 히타 마을을 둘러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비 오면 우산 들고 자전거 탈 수가 있나? 비 오면 일단 자전거는 못 빌릴 것 같고요. 이따가 날이 좋아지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근처에 진짜 뭐 할 거 하나도 없어. <laughs> 그쪽 시내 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비가 계속 오면 어허, 너무 구질구질할 것 같단 말이죠. 저는 오늘 여기 가족탕, 대절탕이라고 하죠. 빌려서 혼자서 쓰는 그 욕탕을 할 수 있는 코인을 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6시 반 됐나? 지금 새벽같이 나왔어요. 가서 가족탕 어떤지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비 오니까 이런 거 무슨 냄새라고 하지? 풀냄새? 숲 냄새? 냄새가 너무 좋아요. 또 이런 거 생각하면 그냥 비 와도 여기서 그냥 유유자적 있는 것도 운치 있겠다 싶기도 한데, 그래도 좀 제가 장기여행자는 아니니까 너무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가족탕은 이쪽으로 가면 돼요. 근데 저 아래 물 내려가는 거 잠깐 좀 찍고 올까 봐요. 진짜 비 계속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잠자리가 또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잠도 들었다가 깼다가 들었다가 깼다 이랬는데 천둥 우르르 쾅쾅하고 막 지붕이 조금 들썩들썩하는 <laughs> 소리? 건물이 좀 그런가 봐요. 그래가지고 비 와가지고 물줄기가 더 세졌어요. 오, 또 저런 건 또 멋있네요. 물줄기가 세져가지고 지금 이 연기는 물안개일 수도 있는데 저 옆이 바로 온천이 노천 온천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마도 남탕은 진짜 훤히 다 보인대요. 그래서 경치가 되게 좋다고. 하지만 어디서든 남탕을 볼 수 있다. 저쪽 건너편에서 보면 다 보일 것 같아요.
여탕은 다 막아놓고 창문 같은 거 있어서 창문 여니까 바로 폭포 보이긴 하더라고요. 아, 어저께 비가 많이 와서 꽃도 다 떨어졌겠어. 오, 꽃 떨어진 것 좀 봐요. 아하. 근데 날씨는 제가 어쩔 수 없잖아요. 제가 아무리 날씨 요정이지만. 일단 계기를 바라면서 일단 가족탕을 하러 가봅시다. 온천하고 나면 조금 나아질 수도 있죠. 온천을 한번 해봐요. 아, 맞다. 온천하고 우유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돈을 안 갖고 나온 것 같은데 다시 <laughs> 돌아가야 돼. 아하. 일단 다시 돌아가서 돈을 좀 갖고 나와야 되겠어요. 가족탕 매표선 여긴데 이미 어저께 코인을 받아서 일하시는 분도 안 계세요. 이 시간은 여기 투숙객만 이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하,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요렇게 돼 있어요. 오, 아늑하다. 요렇게 돼 있고, 오, 돌, 오, 이렇게 돼 있네요. 다 들어오려나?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좀 히노끼네요. 히노끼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다. 오. 여기다가 동전을 넣으면 되는데 우선 저 욕조 안에 마개를 닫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개부터 닫겠습니다. 마개부터 닫고 그 다음에 동전을 넣을게요.
오! 신기방기. 동전 넣으니까 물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오, 물줄기가 엄청 세네요. 여기 폭포 보이려나? 오, 폭포가 보여요. 저기 잘 안 보이실 것 같긴 한데 저 발 사이로 폭포가 약간 보입니다. 와, 엄청 세다. 오, 신기해. 어저께 밤부터 계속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근데 저 날씨 요정이라서 금방 갤 거예요. 방에만 그렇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또 밥도 먹어야 되니까 여기 장어덮밥 유명한 집 있어가지고 장어덮밥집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와, 물줄기 봐봐. 야, 비 오니까 유량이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일단 가서 장어덮밥을 먹고, 사실 분고모리 기관고라고 해가지고 그 스즈메의 문단속에 나온 그 배경이 된 곳이 있어요. 여기서 1시간 정도 가는 것 같은데 기차를 타고 사실 거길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딱딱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거기를 갔다 오는데 시간을 쏟으면 또 여기를 못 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정을 뺄까 했는데 그냥 비가 오니까 그냥 차라리 거기를 갔다 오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밥을 먹고 난 다음에도 계속 이렇게 비가 오면 그때 거기를 가던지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장어덮밥을 먹고 그 히타역 근처에 있는 그쪽으로 가서 관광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 날씨 요정 맞나봐요. 지금 나오니까 비가 그치고 있어요. <laughs> 역시. 원래는 10시 19분에 버스 오는 시간이었는데 아까 막 사이렌도 울리고 막 그러더니만 그런 사이렌 울리고 하면 운행을 안 하는 건지 버스가 안 오는데 또 언제까지 그거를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 걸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어가지고 그냥 걸어서 가려고요. 와, 저기 안개 봐봐. 저것도 멋있네요. 비 내리고 난 다음에 저런 운무라고 하나? 멋있어요. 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와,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laughs> 어쩜 이렇게 하나도 없을까.
한적하니 너무 좋네요. 걸어가다가 만난 풍경. 와, 여기 벚꽃길. 와. 오, 무서워. 여기가 진짜 물의 고장은 맞네요. 오, 물이 많아. 이게 지금 비가 어저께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벚꽃이 많이 떨어지긴 한 건데도 요렇게 예뻐요. 가다가 잠깐 여기, 저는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 옆길로 샜어. <laughs> 와, 야, 분위기가, 와, 이게 꽃이 떨어진 건데도 이 정도거든요. 분위기가 너무 좋다. 오, 여러분, 히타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조용하고 고즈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오세요. 갑자기 비가 다시 오고 있어요. 으흐, 밥 먹고 나오면 그쳐 있겠죠 뭐. 히타가 물이 좋기로 유명해서 여기 삿포로 맥주 공장도 있거든요. 아마 제 일정상 삿포로 맥주 공장까지는 안 갈 거고요. 이렇게 물안개도 피어오르고 이렇습니다. 비가 다시 내리고 있어요. 밥 다 먹고 나오면 그쳐 있겠죠? 그쳐 있는 거 맞나? 원래 히타에 유명한 그 장어덮밥집이 있어요. 근데 거기 한국인들 엄청 많이 가는 곳이고, 여기는 지금 현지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쪽으로 와봤거든요. 지금 손님이 하나도 없네. 맛집이라는 게 안 믿겨지실 정도로 사람이 없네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궂어서 그래서 없는 것 같기도 해요. 따뜻한 타올하고 녹차 주셨어요.
장어덮밥 나왔어요. 신나게 걷다가 발견한 신사. 아니, 비 그칠 줄 알았는데 다시 내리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나 날씨 요정인데. 그래가지고 지금 고양이 카페가 있대요, 이 근처에. 그래가지고 고양이 카페 한번 가보려고요. 오! 다시 많이 내리고 있어. 가야겠다. 여기도 신사 같은데 어떤 신사인지는 모르겠어요. 구글 지도에도 잘 안 나와 있고, 좀 멋있는 것 같아서 잠깐 멈췄어요.